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는 청년들의 성장과 지역의 발전, 기업가들의 힘찬 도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의 창업 허브로서 창업 발굴부터 육성, 성장까지 단계별 프로그램을 통해 기업에 최적화된 맞춤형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가치 있는 자원 발굴과 창업기업, 중소기업의 협업을 위한 특화 사업도 운영합니다. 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의 주요 성과를 보실까요? 2015년부터 총 10회 진행된 지스타 대학생 창업경진대회는 경북 지역 22개 대학교 총 3,756팀이 참가해 청년들의 창업에 대한 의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참가팀 중 일부 수상팀들은 실제 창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경북 지역 권역별 대회와 부스트업 캠프를 통한 경북 대구센터의 통합 경진대회로 지역을 대표하는 청년 창업 경진대회로 한 걸음 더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큰 행사에서 저희가 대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 저희는 더 많은 서비스를 통해서 서브컬처 매니아들에게 이제 행복을 저희가 줄 수 있는 방향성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수 창업기업 발굴과 투자 사업화 지원을 통한 지역 혁신 기업을 육성하는 6개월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인 지스타 드러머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업당 2천만 원의 사업화 자금 지원, 파트너 기업인 삼성전자, 경북도와 협력을 통한 멘토링, C펀드 지원 등 다양하게 지원합니다.
입과 초기에 비해서 많은 발전과 성장이 있었던 것 같고요. 특히 몇몇 기업에 대해서는 투자 유치까지 따라줘가지고 기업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국내외 여러 환경이 상당히 어려운 시국이지만 우리 스타트업들이 열정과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어떤 도전 의식만 가지고 있다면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2015년부터 올해까지 지스타 드러머즈 130개사를 육성했으며 이들 중 총 95개사 239억 8천만 원을 투자받아 글로벌 시장에서도 어깨를 겨룰 사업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 선정 17개사, 중소벤처기업부의 프로그램인 아기유니콘 200 사업 선정 4개사, 기술기업 육성 프로그램인 TIPS 사업 선정 16개사 등 각종 국가 대표 브랜드 사업에 선정되면서 성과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기술성과 혁신성이 우수한 기업이 빠르게 시장 진입에 성공할 수 있도록 투자 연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Investment 포럼을 통해 기업들의 후속 투자 유치 기회를 제공하고 우수 사례를 소개합니다. 앞으로도 TIPS 운영사 컨소시엄을 통한 투자 추천권 확보와 지역형 투자펀드 공동집회 조합원 역할 등 지역 기업들의 투자 연계 허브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19년부터 운영해온 경북 혁신벤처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은 경북 소재 4차 산업혁명 분야 유망 스타트업 글로벌 시장 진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글로벌 엑셀러레이터인 플러그앤플레이와 함께 미국 실리콘밸리와 싱가포르의 현지 전문가를 연결하여 경북 스타트업이 해외 시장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저는 제 TCMS에서는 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이제 저희 회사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적시적소에 또 알맞은 이제 정책 자금과 그리고 관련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저희가 빠른 성장을 도모할 수 있었습니다.
센터 창업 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여 사업 성과를 돌아보고 다시 한번 창업 의지를 재확인하는 뜻깊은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우수기업 시상과 성장 사례 발표, 제품 전시, 지역의 투자 거점으로 거듭나기 위한 투자 비전 선포식 세레머니도 진행되었습니다. 창업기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는 제조 클러스터 구축과 판로 개척 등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창업부터 성장까지 스타트업의 적극적인 동반자가 되자는 비전하에 혁신 창업을 도전하는 모든 분들에게 다양한 지원 사업을 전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경북 지역의 혁신 창업 활성화를 위해서 센터 전 직원이 모두 힘을 합쳐 한 팀이 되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가치 있는 자원을 아이디어로 실현시키는 로컬 크리에이터들의 활약은 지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영남권 주관기관인 경북센터는 유망 로컬 크리에이터들을 대상으로 사업화 자금 지원, 네트워킹, 제품 및 기업 홍보, 판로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했습니다. 텀블벅과 연계한 펀딩 기획전에서 참여 로컬 기업 모두 100% 이상의 성공률을 달성했고 11월 영남권 로컬 크리에이터 페스타를 통해 로컬 창업의 미래와 지속 가능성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청년도 내가 수도권에 가서 뭔가 꼭 그 정해진 시스템 안에 들어가서 내가 뭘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지역에 와서 창업하는 것도 나의 하나의 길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메시지를 좀 주고 싶었어요.
지역의 자원을 새롭게 바라보고 멋진 사업 아이템으로 재탄생시키는 로컬 크리에이터들의 행보를 지켜봐 주세요. 스타트업과 중소기업을 연계하는 밋업 프로그램으로 창업기업의 조기 사업화와 중소기업의 업종 전환을 돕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19년부터 운영한 결과 고용 창출 59명, 인증 지식재산권 81건, 투자 유치 5건, 수출 13건 등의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11월 국내외 판로 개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기업들에게 바이어 상담회를 통해 제품 홍보와 시장 확대를 위한 기회도 제공했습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의 2021년 스타트업의 발굴 육성 지원을 통해 경북 지역의 많은 스타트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하고 지역 특화 사업을 통한 일자리 발굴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힘쓰겠습니다. 창업에서 성장까지 적극적인 동반자로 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